배가 고픈 삼 인조의 주장인, 조장인 신예철이라고 합니다. 자, 오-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희는 여름철을 시원하게 할 수, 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창출해 보았는데요. 그 중에서 아이디어에서 이제 집안을 중심으로 이제 이 집안을 중심으로 지, 집안을 배경으로 해서 집안에서 여름철을 시원하고 또 친환경적이게 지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했어요. 자, 일단 저희가 설계를 한 거, 제가 설- 저희가 설계를 한 거거든요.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일단 여기서 이게 선풍기라는 이런 개념을 갖고 이제 바람을 위로 쏴주는 거거든요. 원리를 사용된 게 차가운 공기가 아래로 내려가잖아요. 뜨거운 공기보다 무거워서. 그래서 그 뜨거운 공기를 이제 순환시켜서 방안을 차, 차갑게 아니면은 어느 정도 온도를 낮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사용해서 여기 이제 차가운 공기를 위로 내보내서 순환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보았어요. 이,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말이에요. 여기서 이렇게 지금 제가 만들었는데요. 일단 밑에 있는 이 파이프로 차가운 공기가 들어가면 위로 올라가게 돼 있고요. 이 위에는 뜨거운 공기가 있기 때문에, 따뜻한 공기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 공기들을 배출하여 이제 밑에 이제 발이 차가우면은 또 살짝 아프기도 하고 이제 관절 아프신 분들도 그렇잖아요. 그래서 밑에 밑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를 해봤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음으로는 설 이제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여기에 저희가 일단 창문에 자외선 차단 필름을 붙여서 자외선 차단과 동시에 직사광선을 차단하기로 했어요. 근데 일단 지금 준비가 안 돼 있던지라 지금 자외선 차단 필름이 지금 없어요. 그래서 대충 이렇게 표현해 줬는데 뒤에 보면은 이렇게 창문에서 내부에서 이렇게 바깥을 볼 수 있게 표현을 해줬고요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안에 온도가 내려가는 것뿐만 아니라 그리고 사생활 보호까지 돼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네, 이상입니다. 저희 이렇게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?
우리 만든 거에서 센서는 사용.
네. 네.